자, 서동용 의원님이 아까 사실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제 기존의 대학 그 평가, 역량평가, 진단 평가 폐지하잖아요.
네.
그죠?
네네.
그리고 대교협하고 전문대교협하고 사학진흥재단에 이제 평가를 넘기는데 대교협 얘기는 하셨는데 이게 한번 PT를 보세요.
네네.
그 사학진흥재단이 재정 관련된 평가권을 사실상 갖게 되는데 여기 두 명을 제외하고 사학진흥재단 임원입니다. 전부가 다 사립대학 총장이나 교수예요.
네.
그러면 이거 역시 똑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. 이 부분에 대해서 대책이 저는 없다고 봅니다. 이거 지금 그 아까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는 것과 같다. 그래서 제3의 객관적인 어떤 평가 기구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반드시 평가해야 된다. 예산이 1조 7천억이 넘기 때문에 뭐 그 얘기는 다시 반복하지 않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드리고 싶은, 그렇게 하실 거죠? 그렇게 이 문제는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저는 진지하게 고민하셔야 된다고 봅니다.
네. 한국사학진흥재단이 사실 이런 특히 이제 대학의 재정 상황 뭐 이런 판단이나 그런 이제 모니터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큰 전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맡기는 건데요. 이 지배구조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동안 대학 역량진단 평가가 대학의 발전을 억눌렀 가장 핵심적인 원흉이라고 얘기했습니다.
맞습니다.
그 얘기는 뒤집어 얘기하면 평가 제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위력을 얘기하는 거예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평가 제도를 개선한다면은 그것이 가지는 학교에 미치는 영향력에 걸맞는 그 방식으로 그런 제도로 이걸 해결해야지 단순히 전문성을 일부 가지고 있다. 이것만으로는 안 되고 이해관계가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해관계가 일치될 수 있다. 이게 가장 평가에서 핵심적인 문제 아닙니까?
저희가 대학의 재무제표 분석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 기관이 좀 걸러내도록 하는 건데요.
거기에 101가지의 다양한 방법이 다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재무제표라고 하는 게 숫자 뒤에 얼마나 많은 숫자들이 숨겨 있는지 모든 기관의 감사에서 다 나오는 거 아닙니까? 그렇게 단순하게 대답하시면 안 되죠.
그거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